건강한 구강관리를 위한 올바른 칫솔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칫솔질에 꼭 필요한 칫솔과 치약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칫솔 고르는 법입니다. 칫솔의 머리 부분은 치아 두세 개를 가릴 정도의 크기가 좋습니다. 너무 큰 칫솔은 치아 구석구석 꼼꼼히 닦을 수 없어 좋지 않습니다. 칫솔모는 부드럽고 탄성이 좋은 소재를 선택하면 됩니다. 또 칫솔의 손잡이는 휘어짐이 없는 반듯한 일자형으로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칫솔을 잡는 법도 매우 중요합니다. 칫솔질하는 손의 엄지를 칫솔대에 대고 칫솔을 감싸듯이 잡아줍니다. 치약은 불소를 함유하고 있는 치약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치약을 짤 때는 칫솔 속까지 들어가도록 눌러서 짜야 합니다. 치약은 콩알 크기 정도면 충분하며 칫솔에 물을 묻히지 않은 채로 양치를 시작하여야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올바른 칫솔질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칫솔질은 음식을 먹고 난 후 자기 전에 해야 합니다. 칫솔을 잇몸에서 치아 방향으로 손목을 돌려 닦습니다. 치아는 수직으로 배열되어 있기 때문에 옆으로 톱질하듯이 문지르면 안 됩니다. 오랜 시간 좌우로만 닦을 경우 치아 뿌리가 노출되어 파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윗니 아랫니를 바깥쪽과 안쪽, 씹는 면으로 나눠서 각각 최소 10번 이상 닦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순서를 정해서 닦으면 모든 치아를 빠뜨리지 않고 꼼꼼하게 닦을 수 있습니다. 특히 안쪽에 깊숙이 있는 큰 어금니는 칫솔이 잘 닿지 않기 때문에 더욱더 신경 써서 잘 닦아줍니다. 치아를 모두 닦은 후에는 혀를 부드럽게 닦아서 마무리합니다. 칫솔질할 때 주의사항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칫솔질을 할 때 힘을 너무 세게 줘서 닦으면 치아가 상할 수 있습니다. 특히 양옆으로 세게 문지르는 칫솔질은 피해야 합니다. 혹시 손목에 힘이 없어서 칫솔질이 어려운 경우에는 위아래로 닦거나 원을 그리듯이 둥글게 닦아서 빠지는 부위가 없도록 꼼꼼하게 닦아줍니다. 칫솔질을 마친 후 거울을 보거나 혀로 치아를 만져서 닦이지 않은 부분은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주면 좋습니다. 또 칫솔질 후에는 치실질을 하여 치아와 치아 사이의 음식물 찌꺼기까지 깨끗하게 제거해줍니다. 오늘 알려드린 올바른 칫솔질 방법 꼭 기억하셔서 매일 실천하시기 바랍니다.